네, 안녕하십니까. 메디톡스 주주 여러분들, 오늘도 축하드립니다. 네, 제 딸도 뭐 아빠가 살아가지고 다섯 주 가지고 있는데 수익률이 뭐 이십 퍼센트가 좀 넘는 것 같은데 참 체면이 좀 섰습니다. 네, 그동안 수없이 제가 갈 겁니다. 네, 힘내세요 라는 말씀만 드렸었는데 이제부터는 축하드립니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게 개인적으로는 큰 기쁨입니다. 어느 구독자분께서 어제 너무 오랜만이어서 눈물이 나려고 한다고 하셨는데 눈물을 제가 좀 아껴두라고 했습니다. 이제 시작인데 벌써 감동하기엔 좀 이르지 않은가 생각을 합니다. 얼마나 오랜 시간 힘들었으면 그런 말을 하셨을까 싶은데, 예, 자꾸 내 위층으로 올라가서 힘들어 하셨던 분들이 한 분 한 분 구해지고 기다린 보람을 찾을 수 있기를 바라며 또 그렇게 될 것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확신을 합니다. 네. 왜냐하면 대세가 기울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동안은 휴젤, 뭐 대웅제약 등 경쟁사로 생각하고 비교해 왔지만 이제 메디톡스는 타사와 경쟁이 되지 않는 네, 차별화 독보적인 제품을 만드는 회사라는 것을 시장이 예, 다시 한번 인정하기 시작했다고 생각합니다. 에, 오늘도 메디톡스 지방분해 주사제, 즉 살 빼는 주사제죠, 그죠? 네, 임상 삼상 승인이라는 소식이 있었고, 무엇보다 자체 개발한 신약이라는 게 예, 중요합니다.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듯이 국내 신약 개발 회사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최근에 상장한 그 회사밖에 없고, 그 다음에 전부 복제약 만드는 회사입니다. 바이오 회사는 셀트리온도 마찬가지고 삼성바이오로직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약 개발 회사는 없습니다. 신약을 개발한 적도 없고, 예. 어, 또한 메디톡스 이외에는, 메디톡스는 또 그 위에 이 상품 외에 네, 항암제 황반변성, 이 황반변성이 뭔지 아십니까? 제가 알아본 병이거든요. 갑자기 아침에 일어났는데 그 물체가 찌, 찌그러뜨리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 병원에 갔더니 황반변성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이건 주사를 맞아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주사 한번 맞는데 오십만 원 정도 든다 보니까 한국도 그 정도 한다더라고요. 네. 에, 그리고 또 염증성 장질환, 네, 고형암 등의 후보 물질을 보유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죠? 현대인이 특히 이제 여성들에게 가장 관심이 높은 이제 미용, 그죠? 다이어트. 어, 뭐 미용은 이제 보톡스 하고 있으니까 이제 다이어트 이제 나왔죠. 네, 조합을 이제 갖추었다고 생각하고 신약 파이프라인 확대가 가시화되면서 주가는 점차 단계를 밟아갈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늘 매매 상황을 지켜보면서요, 뭘 느낀다니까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서두르지 않고 아주 천천히 조심스럽게 개인이 던지는 물량을 받아내는 모습이었습니다. 어제 오늘도 그래프 좀 비슷했죠. 어, 외국인과 기관, 특히 기관의 매수세는 좀 지속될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좀 한번 기쁜 마음으로, 네, 이쁜 주식, 네, 우리 메디톡스 이쁜 주식 차트를 한번 어제에 이어서 한번 더 볼까요? 오르면 기분 좋으니까, 그죠? 네. 칠 점 삼육 퍼센트 오르고, 뭐, 지금 보니까 뭐 만 육천 주, 이만 천 주 샀는데 외국인하고요. 뭐, 살 겁니다. 차트 보시면 이렇습니다. 그죠? 여기서 한번 빵 떼고 어제 이제 윗꼬리를 달았죠. 윗꼬리를 달았는데 오늘 그 윗꼬리부터 시작해서 쭉 그냥 올라가면서, 그죠? 또 조금 윗꼬리를 달았습니다. 그걸 보고 제가 아주 조심스럽게 매수를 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직전 고점이 예, 이십일만 오천 원이네요. 직전 고점이 이십일만 오천 원인데 여기가, 요 자리가. 근데 여기 이제 한 삼 퍼센트, 네, 삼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저는 막 이거는 무난히, 무난히 돌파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자, 아직 오른 거 아니다. 그죠? 저 주봉 보십시오. 주봉. 주봉 보시면 이제 요 며칠 선입니까? 육십일 선. 이제 백이십 일만 뚫으면 되는데 육십일 선을 뚫고 딱 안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죠? 네. 이제 시작입니다. 네, 이제 시작입니다. 월봉은 더 하죠. 그죠? 오늘 한 번 더 봅시다. 뭐, 예. 요렇게 다 자, 다져가지고 이제 양봉, 양봉, 월봉이 관계 나왔습니다. 그죠? 네. 또 어떤 사람들은 또 내려갈 거다, 또 내려갈 거다 이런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저는 안 내려갈 것으로 저는 확신을 합니다. 네. 올라갈 것으로 확신합니다. 어, 요 직전 고점, 요거 뚫, 요거, 요거 뚫으면 요 자리가 삼십만 원이네요. 요 자리가 삼십만 원, 네, 그 윗자리가 사십만 원입니다. 네, 충분히 저는 갈 수 있다. 네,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뭐 그 외에 또 그 제 매도는 오늘 제가 매매한 걸 갖다가 잠시 공유하면요. 데이브시스터즈 오전장 오를 때 물량을 반으로 줄였습니다. 근데 뭐 윗꼬리 달아, 달아버리네요. 지케이엘, 네, 이 퍼센트 수익으로 전량 매도했습니다. 요 주식보다는 카지노 주식 중에서 강원랜드만, 네, 가져가려고 합니다. 음, 신세계, 네, 물량을 줄였더니, 예, 얼마 전에 제가 물량을 많이 줄였다는데 했는데, 줄였더니 하락을 해서 추가 매수를 좀 했습니다. 어, 오늘 특징주 서울옥션, 네, 며칠 전에 제가 직전 고점 만 구천오백 원 한번 볼까요? 서울옥션 제가 갈 줄 알았습니다. 좀 가는 듯한 분위기더라고요. 오늘 육 점 삼육 퍼센트 올랐네요. 차트. 네.
예, 일봉으로 보면요. 요 직전 고점이 만 구천오백 원입니다. 여기 요 자리가 만 구천오백 원인데 오늘 이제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치고 올라가고 있는데, 뭐 올해 사 분기 사상 최대 실적이 나온다 그러니까 실적은 곧 회사의 얼굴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직전 고점은 뚫고 올라갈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 다음에 어, 서울옥션 하고요. 그 다음에 음, 또 있죠. 두산중공업. 네, 한 번 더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두산중공업 한 번 더 돌아서는 모습이고, 그 다음에 이제 친환경 관련주 중에서 한화솔루션하고 두산 퓨얼셀, 네, 퓨얼셀 제가 말씀드렸는데, 예, 계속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또 여기까지 하고요. 메디톡스는 이제 평소 대비해서 이틀 연속으로 지금 이제 거래량이 열 배 이상 터지고 있죠. 그죠? 네, 터지고 있는데, 다음 주 제 예상으로는 막 이십오만 원 이상은 돌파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참고하시고요. 네, 또 갑니다. 메디톡스 한번 두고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주말 잘 보내십시오. 네.